끝에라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어. 이거 어쩔 수 없다. 아, 사라다빵 먹고 싶어. 왜 우리 동네는 사라다빵을 안 팔까요, 님들? 검색을 해봐야겠어. 아니, 이게 아니야. 이 느낌이 아니야. 사라다빵 그거 있어. 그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그 고로케빵 있잖아요, 님들. 뚜레쥬르에 팔아? 오, 이거 딱 봐도 그 존나 살찔 것 같은 빵 있잖아. 근데 우리 동네 뚜레쥬르가 없네. 파리바게뜨에도 판다고요. 거짓말하지 마. 아, 묘하게 달라. 아, 너무 고급스러워. 그리고 조디가 들어있어서 안 돼요. 그 오이는 진짜 오이 막 싫어하는 건 아닌데 오이가 들어간 순간 빼도 이미 오염됐어. 오이로 인해. 그래서 안 돼요. 그 오이 향이 첨가돼 빵에. 그래서 안 돼요. 빠밤 빠밤. 맞아, 오이 여러분들 영양가 없는 거 알아요? 그냥 수분이야. 그냥 물이에요, 물. 씹어먹는. 오이 영양소 진짜 1도 없어. 진짜. 야, 맛있으면 피자에 토핑으로 올라갔겠지. <laughs> 저 말도 맞네. 고추장 있으면은 오이 맛있다는데 그건 고추장이 맛있는 거야. 시청자님 집 오이 하우스 한다고요? 잘 되시길 바랄게요. 나도 오이 먹긴 먹어. 근데 빵에 오이 들어가는 건 별로 안 좋아해. 나 그 빵에 그거 내가 제일 극혐하는 거. 건포도. 아, 진짜 제일 싫어해. 사형이야, 사형. 빵에 건포도 껴있다? 야, 그거는 빵에 대한 모독입니다. <laughs> 아, 진짜 집이 무슨 건포도 하우스가 어딨어요. 죄송한데. 그니까 포도 말린 게 건포도지. 포도 하우스도 아니고 건포도 하우스를 어떻게 해. 꿀꿀이죽이 뭐야? 아, 존나 싫어. 아, 절대. 아, 절대 네버. 존나 극혐이에요.
마을 사람 니님 5개.
아, 짬 아니에요? 짬?
모나카는?
이거? 할머니 꿀꿀이죽 장사한다고? 이제 안 속아. 장사 잘 되시길 바랄게요, 그냥. 아, 또 뭐만 하면 아까 뭐 건포도 농장? 씨, 뭐, 이제 안 속습니다. 아, 근데 사라다빵도 사라다빵 나름인데? 그러니까 장인이 만든 <laughs> 그런 거 먹고 싶은데? 여기 약간 기성품 쓰지 않을까요? 내 사라다빵을 무시했어. 나한테 모욕감을 줬어. 나는 그 약간 싸구려 맛 같은 사라다빵 좋아해.
야주조소님 다방 계절 메뉴라 그래.
그 약간 밖에 이제 공기에 되게 노출돼가지고 약간 기름도 막 존나 오래 쓴 거. 그 먹으면 죽을 수도 있어.
정보 짜파게티에 맛소금을.
그 존나 건강에 나쁜 맛 있잖아. 거의 그 약간 <laughs> 석유에 튀긴 거야 약간. 뭔지 알죠? 그냥 그 어떤 사라다빵 먹고 싶냐면은 식품 건강위생법이라 그런가? 그걸 이미 한참이나 이제 벗어난 기름에 튀긴 거야 이제 사라다빵을.
튀겨가지고 야채도 손을 씻어.
잔크님님 5개 너무 대놓고 보기였다.
이제 손만 씻고 이제 <laughs> 마요네즈랑 케찹 이제 코스트코 이런 데서 파는 공장용 사와가지고 <laughs> 그걸로 비벼.
가지가지한다 시발.
그 손에 기름도 존나 묻어. 아마 백종원 선생님이 거기 사라다빵 집을 본다면은 이딴 식으로 장사하면은 안 된다고 당장 때려치라고, 이거 손님 죽이는 거라고.
님 5개. 뚜레쥬르 사라다빵 존맛임.
<laughs> 그런 데에서 만든 사라다빵을 먹고 싶다. 원당시장에 유명한 사라다빵 파나고 내일도 해?
컴포스팅님 5개. 상리 호환이다.
그 기름 하도 안 갈아가지고 식품건강위생법 위반해서 한 3번 정도 영업정지 먹어봤어야 돼.
초오십님 5개. 그 사라다빵 먹은 곳 어디야 골목식당에 제보해보게.
근데도 계속해. 근데도 기름을 <laughs> 계속 싸구려를 써. 가면에 사장님 담배 피고 있어 이제. 파리채 하나 들고. <laughs> 이제 그만할게. 여러분들 근데 요리사가 담배 핀다고 편견 가지면 안 돼. 왜냐면 원피스 상디 보면은 <laughs> 상디가 왜 발로 싸우는지 알아요 님들?
초50님 5개. 소개해줄까?
손은 요리해야 돼가지고. <laughs> 그러면서 이제 담배 펴.
잔크님님 5개. 형들 콤비 콜라.
발로 <laughs> 땅을 손으로 짚고 발로 싸우면서, 아 나는 싸움을 할 때 손을 절대 쓰지 않아. 왜? 이 손은 요리해야 되기 때문이야 라고 하면서 손으로 땅 짚고 담배 피고 요리 만들어. 그 돌리면은 담배도 발로 폈어야 돼. 모순이에요. 마치 아 네. 그렇기 때문에 모순이라서 걔네들이 모일 수 있었던 거야.
님 5개.
이제 조로는 해적 사냥꾼 해적이야.
초오십님 5개. 상디 요즘 식자재 요리하는 것보다 어인 발로 다져서 않을걸.
태생부터 얘는 모순이에요. 루피는 목표가 훌륭한 해적이야. 해적을 이제 사람 죽이고 <laughs> 약탈하고 못살게 굴고 이게 해적인데 <laughs> 루피의 목표는 훌륭한 해적이야. 애초에 사람들을 지켜주고 행복하게 해줄 거였으면은 해군을 했으면 돼. 근데도 해적을 하겠다고 한 거는 <laughs> 모순이에요 여러분들. 처음부터 해군을 했으면 돼. 착하게 할 거였으면. 할아버지도 해군이야. 그나마 제일 모순이 없는 애가 나미. 그러니까 태생부터 도둑년이야 걔는. 그러니까 남들 걸 훔치지 않으면은 막 손발이 떨리는 애야 나미는. 꼭 무언가를 훔쳐야 돼. 나중에는 훔칠 이유도 사라졌는데 계속 훔쳐요. 알고 봤더니 생존을 위해서 훔쳤던 게 아니라 이걸 즐기던 거야.
해군은 좀 부패 해군 느낌이고 혁명군이 진짜 순환이야?
훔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어.
원피스 세계관.
난년이야. 그러니까 로빈은 그냥 침착맨이 사무쳐 보니까 그 얘기하던데, 번역기라고. 로빈은 로빈 파파고예요, 파파고. 그러니까 생체 번역기야.
잔크님님 5개. 타요시 전설 레인.
그치, 원피스 해군이 존나 불쌍하지. 그러니까 루피가 사이코라 그래. 그래서 이게 훌륭한 해적이 되겠다고만 안 했어도. 에이스도 개씨 민폐 캐릭터예요. 그 루피가 임펠다운에서 이제 에이스랑 애들 구할 때 거기 막아서던 애가 있단 말이야. 근데 걔도 원래 막 클린한 애는 아니야. 막 돈도 많이 받아먹고 그러는데 걔가 이제 루피 막으면서 했던 말이, 나는 너희들을 절대 밖으로 내보내선 안 된다. 밖에 있는 주민들은 지금도 너희들 때문에 벌벌 떨고 있고 너희들을 내보내면은 그 사람들의 삶의 터전을 잃게 되고 나는 어떻게 해서든 너희들을 막아야 된다 라는 말에 루피는 좆까라고. 한니발이 얘가 되게 부패한 애인데 그래도 이제 의무를 다하더라고. 난 너희들을 절대 내보낼 수 없다. 주민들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라도. 근데 루피는 훌륭한 해적이 되기 위해서 그 말을 다 무시하고 한니발을 존나 팬 다음에 임펠다운에 있는 그 악명 높은 범죄자들을 다 풀어줘요. 이유는? 아, 그래? 근데 나는 형을 구해야 돼. 형도 사실 범죄자야. 그래서 조피가 따로 없어. 조피입니다. 조피. 미친 만화예요. 저 원피스.
승구야님 5개.
어? 오빠 사라다빵 나중에 먹고 싶네.
단크님님 5개.
응?
정말 시오피읍시오시오.
사라다빵이 뭔데?
있다. 우마이. 우마이 뭔지 알아?
그게 뭔지 몰라요.
맛있다.
12시 이후 넘어가면 배달되는 데가 많이 없거든.
알았어. 12시 지나면 퇴근해라 이제.
그 전에는 한 글자로 물 해도 따다 줄 건데 12시 지나서 한 글자로 물 하면은 진짜 쭈쭈랑 고추랑 다 잡아 뜯으러 올 거니까 다 터트리러 올 거니까
서방님이 물 떠오라 그러면 저기 물 길어라도 와야. 물 길어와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장난이냐 이거. 유라 술 먹었나?
오빠 괴롭힐 거니까.
오늘 가서 자놔. 아 미안. 가서 잠 좀 자줄래? 유라 미안.